두 시간 정도 걸리시나요?
네, 한 시간 반에서 길게는 두 시간까지.
아, 그렇죠. 좀 멀리서 왔다 갔다 하시죠.
네. 어떤 문제를 해결했을 때 이런 방법이 과정이 이만큼 있었으면 점점 그 과정이 조금씩 줄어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약간 답을 찾는 게 좀 빨라지는 그런 좋은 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음,
Post, pre 이런 거 하나도 몰랐었는데 심지어 전공자임에도 그런 거 잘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잘 못 느꼈었는데 이제 하고 나서 중요한 거를 굉장히 많이 깨달았고 실질적으로 이제 워크, 워크플로우에 따라서 하다 보니까 어 그렇게 그렇게 하기 전에는 문제가 생겨도 이게 어느 부분에서 문제가 생겼는지 잘 몰랐는데 그런 문제점을 찾아가는 거에 되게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음, 음. 아, 음, 음. 네, 안녕하세요. 네, 모여서 모션 그래픽과 디자인을 공부하는 모그랩입니다. 박수 한번 칠까요?
와.
네.
<laughs>
어, 오늘 이제 인터뷰 하실 학생분은 좀, 어, 학원에서 좀 먼 거리에 있어요. 거의 두 시간 정도 걸리시나요?
네, 한 시간 반에서 길게는 두 시간까지.
아, 그렇죠. 좀 멀리서 왔다 갔다 하시죠.
네.
그래서 약간 그렇게 좀 시간이 멀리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모그랩 또 학원 찾으셔서 수업 듣는 이유에 대해서 어, 해서 전반적으로 좀 여쭤보고 이제 궁금한 거라든지 인터뷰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냥 간략하게 무슨 수업 듣고 있고, 그리고 어, 그냥 대략적으로 연령대가, 나이대가 뭐 어느, 어느 때다 이 정도 말씀해 주세요.
아, 네. 어, 저는 어, 지금 모그랩에서 G클래스 수업 듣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 대 중반이고, 어, 학교에서 이제 대학교에서 영상 디자인과를 전공했어요.
음흠. 어, 어. 그러면은 이제 G클래스가 저희 이제 포트폴리오 반이잖아요.
네,
어, 학생분 관련해서 조금 더 뭐 여쭤보자면은, 어, 전공을 하셨는데 지금 졸업하셨나요?
네. 어, 네, 지금은 졸업했습니다.
아, 졸업한 상태였고. 그러면 어쨌든 전공도 하셨고 한데 저희 학원에 오셔서 이제 그 C4D 수업도 듣고 그래서 포폴까지 듣고 계신데, 어, 저희 학원 찾아주신 좀 계기가 있나요?
네, 네. 어, 저희 학교에서 만난 동기가 그 권찬호 선생님한테 이전에 따로 수업을 받은 적이 있었어서 이제 따라서 와- 와가지고 같이 듣게 됐습니다.
음. 아. 아, 아, 그럼 친구분이 이제 들었는데, 어, 되게 수업 괜찮은 것 같아 라고 추천해 주셔서 이제 막상 와서 봤더니, 어, 정말 괜찮네 해서 이제 수강하신 거군요.
네, 네, 네,
음, 또 여쭤볼게, 그 전공을 하시긴 했는데 이쪽 디자인이나 모션 그래픽 쪽으로 아예 이제 내가 배워봐야겠다, 어, 해봐야겠다라고 좀, 좀 옛날일 수도 있긴 한데 <laughs> 기억을 더듬어서 어떤 계기로 좀 이제 이거 배워야겠다, 해봐야겠다라고 하신 거예요?
네. 아, 네. 네. <laughs> 네. 원래는 이제 학교 막상 들어갈 시점에서는 투디 애니메이션을 하고 싶어서 들어갔는데 막상 이제 학교에서 쓰리디 프로그램을 좀 다뤘었어요.
음. 음. 아, 음.
쓰리디 맥스를 다뤘었는데 그때 좀 재밌었어서 쓰리디 프로그램을 좀 더 공부해보고 싶다고 생각을 해서 독학으로 블렌더를 했었었고, 네.
아, 아, 맥스. 음, 음, 음. 아, 독학 블렌더.
이제 찾다 보니 약간 모션 그래픽, 쓰리디 모션 그래픽이라는 분야가 있길래 좀 이렇게 찾아보다가 이제 또 선생님도 알게 되고 해서 한 시포디 모션 그래픽 좀 공부해보고 싶다는 생각으로 처음에는 들어왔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일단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권찬호 선생님 듣고 있고, 저희한테는 이제 저희 모그랩에서는 부원장님 맡고 있고 주로 시네마 포디, 쓰리디 수업 과정을 하고 계시죠.
네. 네. 네.
어, 그럼 일단은 간단하게 어, 우리 권찬호 쌤 수업 받는 강사님, 어, 뭐랄까, 강의력이, 강의력이랄까?
네.
강의나 수업이 어떤지, 뭐 수업 준비라든지 열의? 이런 게 좀 어떤지 좀 듣고 싶어요.
어, <laughs> 어, 좀 부끄러운데, 어, 일단 학생보다 저는 처음에 이제 수업을 딱 들었을 때 학생보다 오히려 제가 준비한 마음가짐보다 더 열심히 준비를 하고 오셔서 오히려 그런 부분부터 배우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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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수업에 임하는 자세.
어, 아니, 아, 시험에 임한 자세가 가르치는 선생님이 오히려 좀 더 이렇게 잘 돼 있고, 또 열의도 높고, 아, 그러, 아, 오히려 학생들보다 그런 게 높아서 좀 놀랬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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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선생님이시군요. 학생들한테 좀 어떤 식으로 좀 다가가는 스타일, 수업 스타일이 어때요?
음, 수업 스타일이요?
음, 음,
일단 정말, 어, 선생님? <laughs> 그 학생들이 만약에 어떤 작업을 하다가 어떤 문제가 생겼고 뭔가 이게 아닌 것 같다고 했을 때 선생님이 약간 이게 아닌 건 아니다라고 똑바로 말씀해 주시기보다는 그 전에 일단 그 기초적인 디자인 수업부터 해요.
네, 네.
그거에 그 디자인 수업에 기반해서 이제 어떤 거를 다시 생각해봐라는 식으로 약간 힌트를 던져주시는, 그래서 학생이 직접 그 문제를 약간 찾아서 해결하는 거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저도 그 부분이 많이 도움이 됐어요.
아, 어, 그냥 어쨌든 가르쳐 주, 학원에 학생이 배우는 건 배우는 건데 그냥 직접 막 이렇게 떠먹여주는 스타일이라기보다는 디자인 기본 원리를 알려주고 혼자서 스스로 고민하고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는 방향으로 좀 이렇게 또 스타일로 하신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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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좀 어떻게 보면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처음에는 그런 수업 방식이나 스타일이 어땠어요?
네. 네.
좀 어려운 부분도 있었어요?
어, 처음에는 확실히 이제 어려웠는데, 나중에 갈수록 제가 이걸 문제점을 해결하는 그 기간이 있잖아요.
음, 음,
만약에 이 정도, 이 어떤 문제를 해결했을 때 이런 방법이 과정이 이만큼 있었으면 점점 그 과정이 조금씩 줄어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약간 답을 찾는 게 좀 빨라지는 그런 좋은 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음, 어, 전공을 하셔서 뭐 어쨌든 투디도 하셨었고 하다가 이제 쓰리디 관심, 애니메이션 관심이 생기셔서 지금 쓰리디 과정 하고 계신데, 어, 지금 포폴반, 이미 어쨌든 포폴반 할 때 지금 어려운 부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좀 해보다 보니까 쓰리디 할 때 이런 게 좀 되게 어려웠다 이렇게 느꼈던 순간이나 뭐 그런 거 있었는지.
네. 네. 음, 음. 어, 일단 모든 과정이 쉽지는 않았는데, 일단 특히나 지금, 저는 지금이 제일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지금 포폴을 만들고 있는 이때.
네, 저는 포폴에 캐릭터가 들어가는데, 이 캐릭터를 리깅하는 과정이 조금 많이 어렵다.
아,
네.
아, 그렇군요. 그, 어느, 어, 어떻게 좀 해결하고, 이제 어려움이 있는데요. 좀 어떤 방식으로 좀 풀어나가려고 극복하고 있어요?
일단, 어, 집에서 해볼 만큼 충분히 해본 다음에 선생님께 피드백을 요청하고, 선생님께서 그 방금 수업하다가 왔는데, 그 리깅은 이러이러한 방식으로 어느 부분은 이렇게, 어느 부분은 이렇게 그런 거 차근차근히 알려주셔서 그거 토대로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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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게 하고 계시는군요. 그, 뭐, 피드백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수업 때는 뭐 당연히 이렇게 질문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하면은 피드백이 실시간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게 어쨌든 학원 나와서 하는 거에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하고 이게 당연한 건데, 또 아까 집에서도 작업 많이 혼자 또 해볼 때까지 막 해보시고 <laughs> 하셨잖아요.
네, 네, 네. <laughs> 네,
그러다가 이제 너무 맡겨서 이제 또 학원 나오기 시간이 또 있고 이제 그렇잖아요.
네,
그러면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쌤이 이제 뭐 온라인 플랫폼 같은 걸로도 이제 피드백을 주고받고 막 하고 있는데 어떤 거, 어떤 플랫폼으로 주로 하고 또 온라인으로 어느 식으로 잘 해주시는, 어떻게 잘 해주시는지 좀 궁금해요.
네, 네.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저는 지금은 이제 카카오톡 단톡 채팅방으로 피드백을 요청드리면 그거에 대해서 피드백을 그때 시간에 해주시는 걸로 하고 있는데, 어, 디스코드 같은 것도 활용하시는 걸로 알아요.
음, 네.
근데 제가 피드백을 아직 안 드려서, <laughs> 아, 요청을 안 해가지고, 네.
아, 아. 그럼 지금은 현재는 단톡방으로 해서 이제 뭔가 어, 이런 이런 거 설명 써서 보내면은 뭐 스크린 캡처하거나 해서 보내면은 그거 다시 또 이렇게 코멘트 오시고 이렇게 해주시는군요.
예, 예, 예. 네, 네, 네.
음. 그 뭐 미러보드나 약간 실시간 그, 그 주고받을 수 있는 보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거는 아- 아직 안 쓰고 있나요? 예전에 썼다가 지금은 안 쓰고 있나요?
아, 미러보드는 이제 제가 피드백을 요청할 때 미러보드에다가 올려놨습니다 하고 이제 그, 그거를 선생님께서 보시고 그 미러보드에다가 주석을 달아주셔요.
아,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어,
그런 피드백 방식도 있고 카카오톡으로 바로 말씀해 주시는 방식도 있고 때에 따라서 조금 네.
아, 더 유용한 방식으로 이렇게 해주시는 편이군요.
네.
음, 알겠습니다. 수업 안에서 조금 같이 수업받는 학생들끼리 이렇게 자, 서로 작업물이라든지 아니면 수업 내용을 이렇게 주고받고 약간 좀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끈끈하게 할 수 있게 그런 것도 수업 안에서 좀 이루어지나요?
네. 네. 네, 이루어지고 있고 그 선생님께서 수업 중에서도 이제 동기들끼리 같이 소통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해봐라 라는 그런 긴급 질문 같은 거를 많이 던지셔요.
음, 음, 음.
던지셔요. 그래서 같이 소통할 기회를 일부러 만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면은 간혹가다 이제 어떤 과제나 뭐 아니면 작업할 게 있으면은 그거를 어, 여러 명이서 동시에 이런 부분 각자 이렇게 맡아서 해보세요 뭐 이런 식으로도 좀 하고 하나요?
네. 네.
어, 그런 수업도 있었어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그렇게 했을 때 좀 좋았던 부분이 있나요?
음,
장점이랄까? 장점과 단점?
일단 소통을 하면서 어, 시야가 조금 넓어지는 그런 게 확실히 있어요.
음,
저, 제가 생각했던 거 말고 동기분들은 이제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시니까 시선이 조금 확장된다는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아, 똑같은 비슷한 작업이나 어떤 걸 하더라도 어떤 분은 이런 식으로 좀 풀어가거나 이렇게 어, 이런 거 아니야?
네, 네,
아니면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아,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라고 하는.
네,
그렇죠. 혼자 작업 많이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뭐 온라인으로 피드백도 받고 물어보기도 하고 하긴 하는데 그거 왜 이제 좀 자기가 혼자서 좀 할 때, 아, 내가 이런 부분 좀 부족해서 보충하거나 좀 관심을 가져서 이런 건 좀 더 봐야겠다 해서 뭐 하는 다른 또 공부 방법이나 뭐 이런 게 있나요?
일단은 레퍼런스 찾기.
어, 레퍼런스 찾기.
네. 인스타그램이든 유튜브든 핀터레스트든 비핸스든 계속 뭔가를 보는 것 같아요.
음,
이제 쉴 때도 그냥 계속 보고.
어, 어, 그렇게 쉬- 계속 쉴 때 좀 이렇게 자주자주 보는 좀 이유나 목적?
네.
뭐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눈이 즐거워서.
아, 아, 나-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만든 창작물들이나 이런 거 보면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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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나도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점점, 네.
아,
원하는 게 좀 <laughs> 생기는 것 같아요. 욕심도 생기고.
아, 아, 욕심도 생기고, 궁금하기도 하고, 또 그런 거 궁금한 것도 보다 보면, 아, 이렇게도 했네, 어, 멋있다.
네. 네. 네.
막, 나도 이런 거 좀, 너 해볼까, 써볼까? 막 이렇게 하는 거 자체가 되게 좀 재밌고 흥미가 있는 거군요.
네. 네.
음, 일단은 되게, 어쨌든 오는데 거리가 만만치 않은데, 어, 아까 말씀하신 뭐 선생님이라든지 수업 방식이라든지 이런 게 좀 만족스러우니까 계속 다니시는 거고, 하긴 한데, 어쨌든 독학을 하, 해본 적도 있으시죠?
네. 네.
혹시 있었나요, 옛날에?
시네마포디는 독학을 아니라 학원에서부터 시작했고, 블렌더나 다른 쓰리디 프로그램은 조금 독학을 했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어쨌든 지금 시네마 포디로 이용해서 이제 쓰리디 모션 포폴 만들고 있- 있으신데, 독학을 어쨌든 그러면 해야 하는 거랑 학원에서 좀 이렇게 도움받으면서 함께 하는 거랑 차이가 분명히 있는데, 어, 떤 게 가장 큰 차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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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선생님께서는 실무적인 워크플로우에 따라서 계속 이렇게 그런 방식을 되게 중요시하세요.
음, 음.
그런 과정 같은 거.
아,
저는 post, pre 이런 거 하나도 몰랐었는데, 심지어 전공자임에도 그런 거 잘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잘 못 느꼈었는데, 이제 하고 나서 중요한 거를 굉장히 많이 깨달았고, 실질적으로 이제 워크- 워크플로우에 따라서 하다 보니까, 어, 그렇게, 그렇게 하기 전에는 문제가 생겨도 이게 어느 부분에서 문제가 생겼는지 잘 몰랐는데, 그런 문제점을 찾아가는 거에 되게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음, 음. 아, 음. 음, 아, 그렇네요. 하긴 뭔가 좀 전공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뭐 pre 단계도 있고, 이제 실제 자- 작업 제작 단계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후반 처리하는 포스트 단계가 있고, 근데 그때마다 또 이제 뭔가 파이프라인이라든지 워크 프로세스가 좀씩 다 있잖아요, 어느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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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이제 그런 거를 혼자서는 하기가 좀 힘든데 그런 거에 따라서 수업을 진행을 하고 하- 해주시다 보니 좀 뭔가 나중에 문제점 찾거나 해결할 때 좀 도움이 많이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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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독학에서는 그런 걸 하기가 좀 많이 힘들 거다.
네. 혼자서는 조금 아무래도 그 스케줄을 <laughs> 관리하는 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음, 맞아요. 작업 스케줄 또 정하고 하는 것도 있잖아요.
네.
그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저희는 이제 오프라인 수업을 하잖아요.
네.
뭐 약간 요즘에 하도 온라인 수업이나 이런 것도 많다 보니까 온라인 온강이라든지 아니면 동영상 클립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이렇게 찾아보거나 해서 배우신 적이 있나요?
네. 어, 이전에 다른 학원에서 온라인 그 실시간 줌으로 하는 수업을 한번 들은 적이 있었는데, 저는 그때 뭐랄까 약간 소통이 조금 불안정함을 조금 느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항상 오프라인 수업을 좀 많이 듣고 싶었는데, 하필 또 제가 대학교 때 코로나 그거였어가지고, 네.
네. 어, 맞아. 코로나 그 시기가 있었죠.
<laughs> 학교를 못 가고 항상 온라인 수업만 했었는데, 그래 너무 지겨워가지고 오프라인 수업을 듣는 게 저는 더 뭔가 소통도 잘 되고 동기들끼리 뭔가 커뮤니케이션도 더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되게 큰 강점이라고 생각해요.
어, 응. 아, 아, 음, 맞아요. 딱 짚어주셔갖고 더 이상 제가 코멘트 할 게 없네요.
네.
아, 그렇네요.
네.
또 코로나 세대들은 또 그런, 뭐랄까, 뭐, 갈증?
네.
아니면 요구? 뭐 이런 게 이- 있겠네요.
네. 네.
음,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학원에서 그러면 이제 포폴 지금 만들고 있는데, 그 완성도나 이런 건 되게 좀 어때요? 마- 만족스러워요? 막 만족도를 뭐 그냥 대충 한 영 점에서 십 점 정도로 하면은 지금 내가 작업을 하고 있는 거에 완성도라든지 뭐 만족도 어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아직 완성까지는 모르겠지만 기획이 어느 정도 잘 잡힌 것 같아서 이 정도로 계속 쌓아가면은 그래도 팔 점은 나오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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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어, 그래도 꽤, 어, 좀 만족할 만한 게 좀 이대로만 쭉 가면 나오겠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거네요.
어, 네. 이전에 처음에 기획을 했을 때랑 지금이랑 그 완성도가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서
어, 음. 예전 기획이랑 지금 기획이랑 좀 차이가 나는 이유가 있나요? 어떤?
어, 일단 그전에는 그 워크플로우에 대해서 잘 숙지를 못하고 있었고 그 스토리보드나 그런 기획 단계에서부터 조금 아, 이건 이렇게 해도 되겠지 하고 대충 넘어간 게 좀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나중에 다 발목을 잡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다시 돌아가고 다시 돌아가고 이랬는데 지금은 아직까지 다시 돌아, 기획까지 돌아간 적은 없었어요.
아, 음, 음. 아, 그러면 그 조금 다시 돌아가고 다시 돌아가고 하는 그 과정 속에서 찬우 쌤의 이제 그런 수업의 유무가 있었나요?
네.
아니면 좀 찬우 쌤한테 배웠는데 내가 조금 등한시해서 <laughs> 그런 게 있었나요?
둘 다 <laughs> 좀 등한시하기도 했었죠.
아, 그럼, 그러면 그때도 어쨌든 똑같이 배우긴 배웠었네요.
네. 네.
아, 근데 아무래도 그때 좀 막 강조해주고 이런 걸 잘 챙겨야 된다 하는 게 있었는데 그때 조금 약간 좀,
네. 좀 마음가짐이 좀 덜 돼 있었. <laughs>
아, 마음가짐.
아, 네.
아니, 지금 마음가짐이 되게 딱 단단하게 돼 있는 <laughs> 그때에 비교해서는.
아, 네.
알겠습니다.
급해져서.
아, 급해져서.
네.
아, 그럼. 어.
저희 학원에 혹은 그리고 씨포디에 좀 관심이 있거나 쓰리디 영상에 관심이 있어서 모션 그래픽을 쓰리디로 하지, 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어, 우리 학원 추천하는 뭐 그런 멘트나 좀 부탁을 한번 드려볼까요?
네. 네. 어,
<laughs> 어, 어떤 게 좋은 것 같다, 뭐 이런 게 장점이고 해서 이런 분들은 좀 관심 가졌으면 좋겠다.
음,
있을까요?
저는 일단 지금 수업 같이 듣는 분들 중에 비전공자분들도 계시거든요.
음. 음.
근데 비전공자분들도 전공자만큼이나 잘 따라오셔서 막 이렇게 나는 영상하고 약간 상관이 별로 없는데 이걸 해도 되나 하고 망설이시는 분들께도 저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음.
기초부터 차근차근히 잘 가르쳐 주시고 저는 전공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기초가 굉장히 잘 다져져 있지 않았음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네, 전공자, 비전공자 상관없이 네, 디자인 잘 배워서 정말 어, 아직 취업은 안 해봤지만 취업까지 잘 하고 싶다 하면은 한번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음.
네.
음. 알겠습니다. 어, 되게 잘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오늘 대답도 좀 너무 잘해주셔서, 응, 너무, 응, 너무 잘해주셨어요.
네. 음. 어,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계속, 어, 저도 뭐 취업 과정에서 또 제가 취업 지원도 해드리니까 그때도 열심히 해드리고 할 테니까 화이팅을 해서 한번 잘 해서 내년 상반기에 좀 희망하는, 그리고 좀 목표에 가까운 좋은 곳에 취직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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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왠지 이뤄야 될 것 같은. <laughs> 이루, 아, 이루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아니, 왜냐면은 우리 이룰, 이룰 수 있게 우리가 열심히 하고 있고 도와드리고 있고 또 하고 있잖아요.
하여튼, 네. 네. 네.
그러니까 분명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인터뷰에서 감사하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laughs>